APC SUA3000 UPS를 켜고 끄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뒤에 코드를 꽂고 그다음에 테스트 버튼을 누릅니다. 드릴 버튼을 누르면 자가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가 테스트가 시작됐고요. 네, 정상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배터리 남은 전량이고 여기는 부하량입니다. 여기서 4개 정도까지 되고 5개면 좀 불안합니다. 그래서 3개에서 4개 사이에 쓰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거는 저전압일 때 올리는 거고요. 이게 정상이고, 이거는 고전압일 때, 이거 저전압일 때 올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과부하 때 들어오는 거고요. 배터리로 작동됐을 때 이게 들어오고, 이거는 배터리 불량일 때 이쪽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끄실 때는 여기 off 버튼을 눌러주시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